안녕하세요. 제이케이 주식입니다. HLB는 월요일 시장에 육십육만 주가 거래되며 오백 원 오른 사만 구천육백 원에 마감되었습니다. 주말 영상 시청하셨죠? 많은 도움이 됐을 것이며 지난 금요일 코스닥은 알테오젠 악재 때문에 많이 올랐던 제약바이오 테마가 흔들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였고 그에 비해 제가 콕 집어드렸던 이 에코프로 이십 퍼센트의 급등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코스닥 내 시총 상위주, 제약바이오가 흔들리자 코스닥 내에서 다른 테마가 뒷받침을 해줘야 하는 상황에서 에코프로 등이 속해 있는 이 이차전지가 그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분명 에코프로와 더불어 HLB도 주도주 역할을 하는 이 모습을 바랐지만 에코프로가 훨훨 날아가니 HLB는 하루종일 지지부진한 주가 차트의 움직임, 그리고 거래량도 줄면서 상승폭이 조금 없는 이런 모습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참고로 에코프로 이 같은 상승 파동 HLB에게서도 충분히 나올 수 있다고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고 여러분들에게는 이전부터 알려드렸던 내용입니다. 현재 이 HLB가 에코프로의 이 상승 파동, 이것과 비슷한 차트, 주가 모습이 나오고 있으며 HLB 또한 이런 상승 파동 충분히 가능하며 저는 현재 이 모습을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관건은 이 에코프로처럼 거래량이 관건인데 거래량을 잘 지켜보십시오. 그리고 코스피 강세, 코스닥은 상승은 했지만 조금 이 제약바이오 테마가 흔들리면서 상승폭이 코스피에 비해 약했었습니다. 코스피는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자 등이 즉 대장주가 움직이며 다른 종목들은 약세였고 코스닥은 시총 상위 제약바이오 조정 하락으로 코스닥이 크게 무너질 수도 있었으나 이차전지가 선방하는 HLB 또한 이렇게 시가총액 상위주 종목 중에서 로봇 그리고 이차전지, 제약바이오 테마는 거의 하락 이런 모습이 나왔지만 HLB는 상승으로 시가총액 칠 위로 올라서는 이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HLB 장중 움직임과 그리고 장중 캔들, 호가창 분석, 프로그램 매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오전 내내 HLB가 종가지수 이평 기준 이 빨간색, 연두색, 삼 일선, 오 일선 이 부분에서 계속해서 이런 식의 음봉 형태를 계속 기록했었습니다. 이 음봉을 유지할 수 있었던 것은 당연히 외국인의 프로그램 매도, 그리고 주가보다 아래에 있는 이 이평선 지지 테스트를 위한 프로그램 매도, 그리고 매수 효과창 콤보를 이용해 계속해서 삼 일선, 오 일선 부근에서 머무르게끔 음봉을 유지하게끔 하는 모습을 보였었습니다. 자, 보시면 시가 갭 상승 출발 후 프로그램 매도 보이시죠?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전환, 그리고 잠깐의 프로그램 매수로 반등하는 척을 했었지만 다시 이 프로그램 매도가 나오며 주춤하는, 그로 인해 사만 팔천육백 원, 오일선도 잠깐 이탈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었습니다. 그리고 프로그램 매도가 나오면 하락폭이 커지고 프로그램 매수가 나오면 하락폭이 적어지는, 그리고 이 프로그램 매수가 이렇게 크게 크게 들어오자 보합권에 가는, 하락을 만회하는, 그리고 다시 양봉, 상승으로 전환하는 이 모습도 나왔었습니다. 그러나 오전에는 계속해서 매수 효과창을 만들며 프로그램 매도를 간간히 던지며 상승을 하면 프로그램 매도를 던져 상승을 제한시키는, 다시 하락으로 전환하게끔 하는 이런 모습을 계속해서 보였었습니다. 프로그램 매도가 나오면 상승폭이 줄어들고 하락으로 전환하고, 그리고 프로그램 매수가 들어오면 상승을 조금 더 하는, 그리고 하락에서 상승으로 전환하는 이 모습이 반복되는, 보이시죠? 이래서 제가 계속 외국인들의 장중매매 포지션 그리고 프로그램 매매를 계속 살펴보라고 했던 이유입니다. 왜냐? HLB 주가 관념의 결정 주체는 외국인, 특히나 이 프로그램 매매를 통해서 이렇게 그들이 좌지우지 그리고 컨트롤 결정하는 이 모습이 나오기 때문이죠. 그리고 여기서 특이, 그리고 종가 세 시, 오후 세 시 이후부터 HLB 움직임이 조금 바뀌게 되었습니다. 계속해서 누르던 이 프로그램 매도 물량, 외국인의 매도 물량 멈추고 이제 종가 상승 양봉 마감을 위한 오후 세 시 이렇게 주가가 튀는 모습을 보였었는데, 자, 오백이십삼 주, 삼백이십팔 주 등, 그리고 이천 주, 칠백사십팔 주 이런 식의 외국인의 프로그램 매수로 총 프로그램 매도 물량이 줄어드는 천백 주, 천 주, 천사백 주 등 매수세가 계속해서 나오며 상승폭을 키워나가는, 그로 인해 사만 구천칠백 원까지 상승을 했었고, 그러나 이 프로그램 매도가 조금씩 나오며 상승을 제한시키는, 그리고 장마감 동시호가 때 이렇게 구백 주 정도 매수세가 들어오며 종가 사만 구천육백 원, 그리고 최종적으로 아래꼬리가 달린 삼 일선 오 일선 지지하는 아래꼬리가 달린 양봉 형태로 이제 상승을 크게 크게 하기 위한 주가 차트 잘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제가 왜 HLB 주가 관여 및 결정주체는 외국인이다 잘 아시겠죠? 그들이 원하는 지지 테스트 장 초반 오전 내내 했었고, 그들이 원하는 종가 양봉 상승 마감을 위해 장막판, 장 막판 세 시 이후에 프로그램 매매를 통해 그 움직임, 그들 마음대로 이 프로그램 매매로 컨트롤하고 결정짓는 이 내용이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이 내용을 파악한다면 추후 주가 차트의 흐름이 어느 정도 예상이 되어질 것입니다. 또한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외국인이 최근 십 거래일 연속 계속 음봉 그리고 매도, 프로그램 매도 계속 던지는 이 와중에도 이십일 선 이 부근 돌파 후 지지하는, 그리고 백이십일 선 돌파 후 지지하는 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충분히 이 구간을 이십일 선, 백이십일 선 등 이 구간을 이 프로그램 매도 이 정도의 물량으로도 충분히 이탈시키는, 그리고 하락 추세로 접어들 수 있는 그런 상황이지만 이 부분을 어떻게 해서든 지켜내려고 하는 엄청난 프로그램 매도, 매도 물량이 나오고 있지만 이 부분을 지켜낸다는 데 큰 의미가 있으며, 이제 이 부분 지지 테스트를 끝내고 다시 한번 연속적인 양봉 삼 일선, 오 일선을 지지하며 단기 이평선을 지지하며 이제 새롭게 상승을 이어나가기 위한 이 모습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분명 이탈시키지 않으려고 했다면, 즉 지지를 한다면 이제 상승 흐름인데 지켜보시고 의미 있는 가격 오만 원, 그리고 장기 이평선 이백사십일 선, 사백팔십일 선을 외국인이 프로그램 매수로 돌파하며 양봉 만드는지, 그로 인해 하한가로 만들어진 이 갭 부근 육만 육천사백 원을 메꾸는 상승 모습이 나오는지, 또한 에코프로처럼 큰 상승 파동 이것이 에이치엘비에게서도 나오는지 저와 함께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충분히 가능하며 관건은 세력 및 외국인의 개입 흔적, 즉 거래량 증가, 거래량 증, 급증이 중요하겠습니다. 제가 말한 상승 시나리오가 나오는지 보자고 보고 코스닥 시총 상위주 제약바이오가 엄청 올랐을 때 에코프로, HLB 상승폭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러나 제약바이오가 고점, 역사적 신고가 부근, 이 부분에서 주춤, 오르지 않았던 나머지 제약바이오 종목과 이 차 전, 이 차 전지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에코프로는 움직였으며 제 역할 잘하고 있습니다. 이제 HLB 또한 재료가 노출돼 십이월, 일월 이 움직임이 나와야 하는, 구독해서 저와 꼭 살펴보십시오. 돈도 없고 백도 없는, 있는 거라고는 근면, 근면 성실함밖에 없는 이 청년 채널을 구독, 좋아요, 멤버십 후원, 열혈가입 성원 꼭 부탁드립니다.